그냥 껍질 때문에 뱉어야 될 텐데? 껍질 질기지? 어? 여보, 규현이 껍질 그냥 삼켰다. 우와. <gasps> 어머나 세상에.
과즙 빨아먹고 있어.
아니야, 가죽만 쪽쪽 빨아먹는 게 아니야.
아빠 줄 거야?
다 먹어. 이거 봐, 엄청 잘 먹어. <laughs> 어머나. 규현아, 좀 전에는 뱉었잖아. 여보, 규현이 엄청 잘 먹지?
응. 우리가 먹을 땐 맛있는데 규현이한테는 조금 실 수도 있겠다.
애기, 그치, 응, 그 맛이야. 새콤하니 맛있는데 규현이한테는 신맛.
되게 많이 나오네. 맛있어. 맛있어. 규현이 먹어. 아빠 줄 거야?
껍질 안 까고 줘도 되겠다, 이제. 그냥 먹네?
아, 표정 봐봐. 맛있는 거야, 규현아 이게.
아,
상콤하고 맛있는 거야.
얘 너 배부르지?